자, 마명은 엄블덕이고요. 일곱 살 어, 거세마입니다. 어, 네 살, 다섯 살, 여섯 살 어, 챔피언전에 나갔던 말입니다. 똑바로 천천히 컨트롤하고. 그렇지. 고삐 더 가볍게. 주먹 더 가볍게. 주먹 더 가볍게. 고삐 왜 이렇게 짧아 그거는. 대각선. 가운데서 평보. 고삐 좀 길게 잡어. 주먹 가볍게. 고삐를 좀 편하게 해주라고. 더 편하게. 그렇지. 어깨 뒤. 그렇지. 그렇지. 보고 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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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어깨 뒤. 그렇지. 괜찮아, 괜찮아. 그대로 가야지. 안 가니까 그래. 가면서, 가면서, 가면서. 그렇지. 이제 가만히. 이제 가만히. 점. 어. 잘했어, 잘했어. 괜찮아. 가만히 주먹 내리고 가만히 있어. 그렇지. Good. 어, 어깨 더 뒤로 하고. 똑같이 가만히. 그렇지. 이제 가만히. 주먹 가볍게. 주먹 내리고. 그렇지. 성원아, 말을 몰지 말고 주먹 내리고. 주먹 내리고. 가만히. 천천히, 천천히. 자, 워. 더 천천히. 그렇지. 이제 가만히. 안 빨라지게 가만히. 그렇지. 천천히. 컨, 컨트롤. 컨트롤. 내거.
천천히. 괜찮아, 잘했어. 컨트롤, 컨트롤, 컨트롤. 그렇지. 이제 빨 밀지 마. 가만히, 그대로 가만히. 성원아, 천천히. 마지막 거 집중. 더 천천히, 더 천천히. 오케이, 컨트롤.
On va souffler, on remet les petits accents.
오케이.